혈당약을 15년째 드시는데도 아침마다 혈당 수치가 200을 넘나드시나요? 매일 약 먹고 운동하고 식단 조절하는데도 왜 이렇게 혈당이 오르락내리락 하는지 답답하고 절망적이셨을 겁니다. 저 역시 의대생 시절 할아버지가 당뇨로 고생하시는 모습을 지켜보며 무력감을 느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안 보시면 혈당 관리의 가장 핵심적인 비밀을 놓치게 됩니다. 작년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학교에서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당뇨 환자들을 대상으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측정했더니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비슷한 환자들 사이에서도 스트레스 수치에 따라 혈당 차이가 무려 80포인트나 벌어지더라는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런 현상이 정상인에게는 나타나지 않고 오직 당뇨 환자에게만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동안 놓치고 있던 혈당 관리의 진짜 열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음식의 형태입니다. 같은 사과라도 통째로 먹는 것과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것의 차이를 아시나요? 사과를 통째로 먹으면 혈당이 30분에서 1시간에 걸쳐 완만하게 상승합니다. 하지만 같은 사과를 갈아서 주스로 만들면 5분 만에 혈당이 급격히 치솟습니다. 우리 몸은 수만 년 동안 자연 상태의 음식에 맞춰져 있는데 가공된 음식이 들어오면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년간 오직 당뇨병 연구에만 매진해온 내분비내과 전문의 박정환입니다. 지금까지 5만 명이 넘는 당뇨 환자분들을 직접 진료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혈당 관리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것은 약물의 종류나 운동량이 아니라 음식을 어떤 형태로 섭취하느냐였습니다. 자연 상태 그대로의 음식을 먹는 환자들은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었고 가공된 음식을 주로 먹는 환자들은 혈당 조절이 어려웠습니다. 오늘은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 한다고 비판하시는 분들도 깜짝 놀랄 과학적 근거와 함께 혈당을 자연스럽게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트레스 관리의 놀라운 효과부터 시작해서 혈당 지수를 낮추는 식품 조합법, 그리고 최신 운동요법까지 모든 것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가공식품이 혈당에 미치는 파괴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평생 혈당과의 전쟁에서 질 수밖에 없습니다. 같은 말을 또 한다고 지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재차 강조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몸속에서 벌어지는 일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현미 한 공기를 드시면 입에서부터 천천히 씹히면서 침과 섞이기 시작합니다. 위에 도착해서도 위산과 함께 1시간 넘게 분해 과정을 거치며 장에서도 섬유질 때문에 당분이 조금씩만 나옵니다. 혈당이 계단을 한 칸씩 올라가듯 서서히 상승하고 췌장은 여유롭게 적당량의 인슐린만 분비합니다. 하지만 흰 쌀밥이나 밀가루 음식은 완전히 다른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이미 분해가 끝난 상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15분에서 30분 만에 혈관으로 쏟아져 들어갑니다. 혈당이 로켓처럼 수직 상승하면서 췌장은 응급 상황이라고 판단해 평소보다 몇 배 많은 인슐린을 급하게 분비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 이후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급격히 올라간 혈당이 과도한 인슐린 때문에 급격히 떨어져 버립니다. 한두 시간 후면 처음보다도 더 낮아지는 경우가 많아서 몸에서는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결국 또다시 뭔가를 먹고 싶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혈당 지수를 이해하면 이런 현상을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현미의 혈당 지수는 50인데 흰 쌀밥은 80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통밀은 40인데 밀가루로 만든 빵은 70 이상이 됩니다. 놀라운 것은 조리법만 바꿔도 혈당 지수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감자를 찌면 혈당 지수가 78이지만 구우면 95까지 올라갑니다. 같은 고구마도 찌면 55인데 구우면 82로 급상승합니다. 이런 차이를 모르고 계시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셔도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도정하지 않은 곡물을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현미, 보리, 귀리, 메밀 같은 통곡물은 원래 자연이 만든 완벽한 영양 패키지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둘째, 채소와 함께 드시면 혈당 상승을 더욱 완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류는 당분의 흡수 속도를 늦춰주는 천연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 셋째, 식초나 레몬즙을 활용하시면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산성 성분이 전분의 소화를 늦춰서 혈당 상승을 억제해 줍니다. 스트레스가 혈당에 미치는 영향은 상상 이상으로 강력합니다. 몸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것이 바로 혈당을 올리는 주범입니다. 일반인에게는 별다른 영향이 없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치명적입니다. 코르티솔이 높게 유지되면 아무리 식단 조절과 운동을 해도 혈당 조절 효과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미국 연구진이 발견한 놀라운 사실은 코르티솔 수치가 떨어지는 속도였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아침에 급증한 코르티솔이 밤에 자연스럽게 떨어지지만 당뇨 환자는 떨어지는 속도가 현저히 느렸습니다. 수치가 높을수록 혈당이 더 높은 상태로 계속 유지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점진적 근육 이완법입니다. 발가락부터 시작해서 다리, 복부, 팔, 어깨 순서로 5초간 힘을 주었다가 10초간 완전히 힘을 빼는 것을 반복합니다. 하루 10분만 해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현저히 감소합니다. 두 번째는 복식 호흡법입니다. 코로 4초간 천천히 들이마시고 7초간 참았다가 입으로 8초간 내뱉는 것을 5회 반복합니다. 이 방법은 자율신경계를 안정시켜 코르티솔 분비를 억제합니다. 세 번째는 음악 감상입니다. 클래식이나 자연의 소리를 30분간 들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25%까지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모차르트의 피아노 소나타나 바흐의 골드베르크 변주곡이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웃음 치료입니다. 진심으로 웃으면 엔돌핀이 분비되면서 코르티솔을 억제합니다. 하루 15분간 웃기만 해도 혈당이 평균 23포인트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명상입니다. 조용한 곳에 앉아서 호흡에만 집중하며 10분간 머리를 비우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잡념이 들어와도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취미 활동입니다. 그림 그리기, 뜨개질, 퍼즐 맞추기 같은 집중을 요하는 활동은 스트레스를 잊게 만들어줍니다. 손을 사용하는 활동은 뇌의 스트레스 중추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방법들을 실제로 적용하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약물 투여량을 늘리는 것만큼 혈당 관리에 중요합니다. 운동이 혈당에 미치는 힘은 약물보다 더 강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당뇨 환자분들이 운동의 진짜 비밀을 모르고 계십니다.
단순히 걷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것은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최신 연구에 따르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 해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만 했을 때는 혈당이 평균 1.2% 감소했지만 근력 운동을 추가하면 2.8%까지 감소했습니다. 근육이 늘어나면 포도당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넓어지기 때문입니다. 근육은 24시간 내내 포도당을 소비하는 발전소 역할을 합니다. 근육량이 1kg 늘어나면 하루 기초 대사량이 50칼로리씩 증가합니다. 이것은 혈당을 자연스럽게 낮춰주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운동 시기도 매우 중요합니다. 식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운동을 시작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시간대에 운동하면 식후 혈당 상승을 50%까지 억제할 수 있습니다. 공복 운동은 저혈당 위험이 있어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강도는 어떻게 조절해야 할까요? 유산소 운동의 경우 대화가 가능한 정도의 강도가 적당합니다. 숨이 차지만 옆 사람과 짧은 대화는 나눌 수 있는 수준이 최적입니다. 심박수로 따지면 최대 심박수의 60%에서 70% 사이입니다. 220에서 나이를 뺀 수치의 60%에서 70%가 목표 심박수입니다. 근력 운동은 10회에서 15회 정도 들 수 있는 무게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너무 무거우면 혈압이 급상승할 위험이 있습니다. 운동 순서도 중요합니다. 근력 운동을 먼저 하고 유산소 운동을 나중에 하는 것이 혈당 조절에 더 효과적입니다. 근력 운동으로 근육 속 포도당을 먼저 소모한 후 유산소 운동으로 지방을 태우는 순서입니다. 운동 시간은 총 40분에서 60분이 적당합니다. 근력 운동 20분에서 30분, 유산소 운동 20분에서 30분으로 나누어서 하시면 됩니다. 주 3회 이상은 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운동 후 관리도 놓치면 안 됩니다. 운동 직후에는 물을 충분히 마셔서 탈수를 방지해야 합니다. 30분 이내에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조금 드시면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혈당 지수를 낮추는 마법 같은 식품 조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좋은 음식만 먹는다고 해서 혈당이 조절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음식을 어떻게 조합해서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여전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음 내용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같은 밥이라도 김치와 함께 먹으면 혈당 지수가 20% 낮아집니다. 김치의 발효 성분과 식이섬유가 당분 흡수를 늦춰주기 때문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식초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샐러드에 식초 드레싱을 뿌려서 밥 먹기 10분 전에 드시면 혈당 상승이 30% 억제됩니다. 식초의 아세트산이 전분분해 효소의 활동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계피도 강력한 혈당 조절 도구입니다. 계피가루 반 티스푼을 요구르트에 섞어서 드시면 인슐린 민감성이 향상됩니다. 계피의 폴리페놀 성분이 포도당 대사를 개선시켜 줍니다. 견과류의 비밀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아몬드 10개를 밥 먹기 전에 드시면 식후 혈당이 25% 낮아집니다. 견과류의 단백질과 지방이 탄수화물 흡수를 늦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바나바잎 추출물은 당뇨 환자들에게 특별한 도움을 줍니다. 바나바잎의 코로솔산 성분이 포도당 운반체를 활성화시켜 혈당을 낮춰줍니다. 하루 10mg만 섭취해도 식후 혈당이 현저히 개선됩니다. 코엔자임 Q10도 놓치면 안 되는 영양소입니다. 당뇨 환자들은 코엔자임 Q10 수치가 일반인보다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 100mg을 꾸준히 드시면 세포 에너지 생산이 개선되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마그네슘도 혈당 관리의 숨은 주역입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합니다. 시금치, 아몬드, 아보카도 등을 통해 하루 400mg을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크롬은 인슐린 효율을 높여주는 미네랄입니다. 브로콜리, 통곡물, 살코기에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당뇨약과 함께 복용하면 저혈당 위험이 있으니 의사와 상담 후 드시기 바랍니다. 이런 영양소들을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영양제로 드실 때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신 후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가공식품 속에 숨어있는 진짜 독성 물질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또 같은 이야기를 반복한다고 불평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것만큼은 꼭 알고 계셔야 할 생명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는 78세 김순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 통밀빵과 저당 요구르트로 건강한 식사를 하신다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혈당이 계속 200 이상을 유지하면서 도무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김 할머니가 드시는 음식의 성분표를 자세히 살펴보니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통밀빵 성분표에 프로피오네이트라는 방부제가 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미국 하버드 보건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이 프로피오네이트가 인슐린 저항성을 직접적으로 유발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물질은 혈당을 올리는 글루카곤 호르몬과 노르에피네프린을 증가시킵니다. 빵, 시리얼, 치즈, 가공육의 항진균 방부제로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가 건강하다고 믿고 먹는 식품들에 이런 성분들이 숨어 있다는 점입니다. 무설탕이라고 광고하는 음료수에는 아스파탐이나 사카린 같은 인공 감미료가 들어 있습니다. 이런 인공 감미료는 설탕보다 수백 배 단맛을 내는 화학 물질입니다. 단맛을 느끼면 뇌는 당분이 들어온다고 착각해서 인슐린을 미리 준비시킵니다. 실제로는 당분이 없으니 혈당이 떨어지고 더 배고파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김 할머니처럼 무설탕 음료를 마시면 오히려 더 많이 먹게 되는 함정에 빠지시는 것입니다. 햄과 소시지에 들어있는 아질산 나트륨도 조심해야 할 성분입니다. 이 물질은 혈관을 수축시켜 혈류를 방해하고 인슐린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어묵이나 맛살도 마찬가지로 실제 생선보다 전분과 첨가물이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 생선이라고 믿고 드셨는데 사실은 전분 덩어리를 드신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함정을 피할 수 있을까요? 첫째, 성분표를 반드시 확인하시는 습관을 기르셔야 합니다. 성분은 함량이 많은 순서대로 표기되어 있으니 앞에 3개 성분만 봐도 됩니다. 둘째, 가공 단계가 적은 음식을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생선은 통생선으로, 고기는 덩어리 고기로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셋째, 포장지에 건강 강조 표시가 많을수록 오히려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진짜 자연식품은 건강하다고 광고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당뇨 환자의 심리적 지원이 혈당 조절만큼 중요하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과학적으로 입증된 엄연한 사실입니다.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75세 박영수 할아버지는 혈당 관리를 완벽하게 하셨는데도 우울감에 시달리셨습니다. 가족들이 매번 혈당을 체크하라고 잔소리하고 음식 하나하나 제한하면서 스트레스가 극에 달했습니다. 결국 혈당이 300까지 치솟으면서 응급실에 실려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때 저는 박 할아버지 가족들에게 완전히 다른 접근법을 제안했습니다. 당뇨 관리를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시스템으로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가족들이 박 할아버지를 감시하는 대신 응원하고 격려하는 역할로 바뀌었습니다. 혈당이 높게 나와도 비난하지 않고 함께 원인을 찾아보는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놀랍게도 3개월 만에 박 할아버지의 혈당이 안정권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족의 힘으로 당뇨를 이기는 비법을 놓치게 됩니다. 인지행동 치료라는 방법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훈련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당뇨가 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니라 더 건강한 삶을 시작할 기회라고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실제로 당뇨 진단을 받고도 90세까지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사회적 지지 시스템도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 모임에 참여해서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과 경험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 마인드셋을 유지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잠들기 전에 오늘 잘한 일 세 가지를 적어 보시는 것입니다. 혈당 체크를 했다, 산책을 했다, 약을 제때 먹었다 같은 작은 일들도 모두 포함시키시면 됩니다. 감사 일기를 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건강에 대한 경각심을 갖게 해준 당뇨에게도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져보시는 것입니다. 목표를 작게 나누어서 달성 가능한 계획을 세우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한 주에 하나씩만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패했을 때 자책하지 마시고 다시 시작하면 된다는 마음가짐을 가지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실제 성공 사례를 통해 당뇨를 완전히 뒤바꾼 놀라운 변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중복된다고 투덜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만큼 중요한 내용은 몇 번이고 강조해도 모자랍니다. 대구 달서구에 사는 69세 이정호 할아버지는 작년 이맘때만 해도 혈당이 350을 넘나들며 인슐린 주사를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20년 넘게 당뇨약을 복용해도 혈당은 갈수록 악화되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이 할아버지가 실천한 방법은 기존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식사 순서를 바꾸신 것입니다. 밥을 먼저 드시는 대신 채소 반찬부터 천천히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채소의 식이섬유가 위벽을 코팅해서 나중에 들어오는 탄수화물의 흡수 속도를 늦춰주는 효과를 노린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물 마시는 타이밍을 조절하신 것입니다. 식사 30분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드시고 식사 중에는 물을 마시지 않으셨습니다. 식사 중 물을 마시면 위산이 희석되어 소화가 느려지고 혈당이 더 오래 높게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잠자리에 들기 2시간 전부터 아무것도 드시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밤사이 공복 시간을 늘려서 인슐린 민감성을 회복시키는 전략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는 규칙을 만드신 것입니다. 우리 몸의 생체 리듬에 맞춰 인슐린 분비가 최적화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매일 저녁 30분씩 클래식 음악을 들으며 명상하신 것입니다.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서 야간 혈당 상승을 막는 효과를 노리셨습니다. 여섯 번째는 주 3회 근력 운동을 추가하신 것입니다. 팔굽혀펴기와 스쿼트 같은 간단한 운동으로 시작해서 점차 강도를 높여가셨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3개월 후 혈당이 180으로 떨어졌고 6개월 후에는 140까지 내려왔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체중이 15kg이나 감소하면서 혈압까지 정상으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이정호 할아버지는 이제 손자들과 함께 등산도 다니시고 여행도 즐기고 계십니다.
당뇨 때문에 포기했던 모든 일상을 되찾으신 것입니다. 40년간 당뇨 환자들과 함께 걸어온 길에서 얻은 가장 소중한 깨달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당뇨는 저주가 아니라 축복일 수 있습니다. 이상하게 들리시겠지만 당뇨 진단을 받고 나서 오히려 더 건강해지신 분들을 수없이 봐왔습니다. 인천 남동구에 사는 84세 최동진 할아버지는 당뇨 진단을 받기 전에는 담배를 하루 한 갑씩 피우시고 술도 매일 드셨습니다. 하지만 당뇨라는 경고등이 켜진 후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셨습니다. 금연과 금주는 물론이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까지 모든 것을 바꾸셨습니다. 지금은 동네에서 가장 건강한 어르신으로 불리고 계십니다. 당뇨가 최 할아버지에게 새로운 인생을 선물해 준 것입니다. 여러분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70대든 80대든 우리 몸은 자연식을 주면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혈당 수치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이틀 혈당이 높게 나와도 좌절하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매일 실천하시면 반드시 결과가 따라옵니다. 스트레스 관리부터 시작하세요. 매일 10분씩이라도 마음을 비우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식사 순서를 바꿔보세요. 채소부터 드시고 밥은 마지막에 드시는 습관을 만드시면 됩니다. 운동은 무리하지 마시고 집 앞 공원을 천천히 산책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가족들의 응원과 격려가 있으면 더욱 힘이 날 것입니다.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당뇨는 이길 수 있는 상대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며 성공 스토리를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